이게 진짜 누구를 위한 옥수수 고구마냐고요. 차라리 돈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료사입니다. 건너 건너 알고 있는 지인이 있었어요. 성격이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멀리서 오래 알고 지내다가 우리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얘기하면 할수록 성격이 좋다고 생각했던 그 언행이 아, 이거 성격이 좋은 게 아니라 더러운 거구나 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절대 엮이면 안 될 성격인데 나는 왜 그동안 그 성격이 좋다고 생각했을까? 성격을 설명하는 표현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뭐 외향, 내향, 착하다, 세다 되게 많은데, 일단 좀 호탕하고 남의 눈치 잘 안 보고 자기 주장 잘하고 털털하고 이런 게 보일 때 성격 좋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삐뚤어진 성격도 부분적으로는 솔직하잖아요. 마음에 없는 소리 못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그래서 그런지 좋은 성격, 더러운 성격, 이 전혀 다른 두 성격이 어느 순간까지는 그냥 다 성격 좋네로 묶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성격과 좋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성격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미리 알아보고 안 좋은 일 생기기 전에 알아서 빨리 피해보자고요. 보이지 않는 내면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그게 관건인 것 같은데요. 저는 내면이 드러나는 큰 부분이 그 사람이 하는 말, 어떤 단어를 선택하고 어떤 표현을 하고 싶어 하는가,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욕이 나쁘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 상황에서 일반적이지 않게 굳이, 굳이 더한 욕을, 더러운 단어를 쓰는 사람. 예를 들면 남자한테 욕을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장난이든 진짜든. 그럴 때 게 아니라 남자인데 굳이 하나 이런 욕을 한다든지, 내 옆에 있는 여자가 이렇게 말하면 되는 상황인데 굳이 내 옆에 있는 냄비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어떤 걸 말하는지 느낌이 오시죠? 성인 기준 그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내면이 삐뚤어졌을 가능성이 99.999. 두 번째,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좀 차이가 나요. 특히 기분이 나쁘거나 뭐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요. 진짜 좋은 성격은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도 사회적인 분위기를 좀 고려하고요. 상대방의 감정도 배려를 합니다. 더러운 성격은 그 감정의 분풀이를 하는데 막 온 신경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이나 입장을 고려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무례하죠. 근데 그 무례함을 솔직함으로 포장하기도 해요. 그냥 자기 분풀이 다 한 건데 거기다가 이런 걸 붙이죠. 난 원래 솔직해. 나 원래 마음에 없는 말 못하는 거 알잖아. 근데 난 뒤끝은 없어. 이렇게 자기의 잘못된 언행을 정당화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보다 보면 어느 정도 티가 나는데 처음에는 알아보기가 어려워요. 그 말만 들으면 되게 그럴싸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진짜 성격 좋고 솔직한 사람들은 자기 잘못에 대해서도 솔직해요. 그래서 본인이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하죠. 자기가 셀프로 나는 뒤끝 없어. 나는 원래 솔직해서 그래. 이런 식으로 자기를 정당화하지 않아요.
아, 내가 아는 사람도 그렇긴 한데 말이 좀 세서 그렇지 속은 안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런데 내면이 삐뚤어진 사람들은 어디서 어떻게 기분이 나쁘고 본인이 무시당했다고 느낄지 모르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아무 일 없었다고 해도 앞으로 언제 혼자 나를 싫어하고 모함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 어디서 어떻게 얼마만큼 삐뚤어졌고 그 삐뚤어져 있는 성격의 발화 포인트가 뭔지 알 수 없잖아요. 안다고 해도 그거를 다 맞춰줄 수도 없고요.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게 그 사람의 내면의 문제로 혼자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나를 향해서. 나는 몰라. 그냥 가만히 있었어. <laughs> 근데 그 사람이 기분이 매우 나빠. 그렇기만 하면 그래도 괜찮은데 본인의 기분을 해소하지 못하면 막 끼얹기 때문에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아주 더러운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안 좋은 예가 진짜 많은데요. 대표적으로는 헛소문 내기가 있습니다. 안 한 거 했다고 하고 앞에서 웃고 뒤에서 욕한다든지 어떻게 해서든 그 무리에서 까내리려고 최선을 다한 악행을 당할 수 있어요. 이 지경까지 오기 전에 애초에 관계가 시작되지 않는 게 베스트입니다. 마음은 여린데 말만 세게 하는 거야. 속은 안 그래. 본인의 그 여린 속을 지키기 위해서 타인한테 무슨 더러운 행동을 할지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피하세요. 제발 엮이지 마세요. 그게 상책입니다. 세 번째, 뭔가 퍼주거나 사준다고 착한 사람, 착한 마음 아닙니다. 이게 그냥 선의로 내가 너보다 선배니까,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내가 살게, 이런 경우면 너무 좋죠. 그런데 이게 그냥 선의가 아니라 뭔가 캥기는 무엇인가를 상쇄하려고 자기가 줘도 별 타격 없는 뭔가를 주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팀플레이를 하는 멤버인데 상습적으로 지각을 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라고 해봐요. 근데 그 지각을 한 사람이 뭔가 막 바리바리 싸우면서 나 이거 챙기느라 늦었어. 빨리 먹어. 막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런데 팀원들은 이미 그 사람이 지각한 사이에 할 거 다 하고 밥 한 공기 뚝딱 해서 배가 너무 부른데 굳이 자기가 쪄온 옥수수를 먹으라고 고구마를 먹으라고 막 바리바리 꺼내서 막 열심히 권하는 경우, 이게 누구를 위한 옥수수입니까? 안 먹으면 자기 마음이 불편하니까 자꾸 먹으라고 강요하죠. 삐지고 눈치 보고. 그래서 그걸 먹으면 아, 이제 됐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다음에 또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누가 그 지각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때 옥수수 잘만 먹어놓고 왜 그래? 야, 고구마 걔가 제일 잘 먹더라. 이런 식으로 자기를 방어하기도 합니다. 이게 진짜 누구를 위한 옥수수 고구마냐고요. 차라리 돈을. 세 가지 종류의 사람들을 가까이 했을 때는 좋은 건 하나도 없고요. 나쁜 일이 생기지 않는 게 최고의 결과더라. 제 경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뻔한데 그런 사람이랑 왜 친하게 지내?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의외로 직접 피해를 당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경우 되게 많고요. 믿고 아, 아니겠지. 뒤통수 맞고 또 믿고 뒤통수 맞고 이런 거 반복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아요. 이제는 좀 남들을 믿고 이해하고 기다리는 그 노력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나를 좀 지키는데 썼으면 합니다. 벌써 2월입니다. 새해가 밝고 눈 한 번 감았다 떴는데 한 달이 지났어요. 시간이 진짜 빨라요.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데 소중한 인생의 시간, 나쁜 사람 붙잡지 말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도 이만큼 좋은 사람이 돼야지, 이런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날 보내세요. 안녕.